안녕하세요. 옷수선하는 쑥이모예요. 오늘 수선할 옷은 남성 코트 어깨를 줄이고 품도 약간 줄여보는 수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 영상 잘 봐주세요. 먼저 수선할 옷을 자로 재보겠습니다. 자로 재보니까 어깨가 이십일 인치가 나가요. 이렇게 해서 쟀을 때 이십일 인치, 이십일 인치 나가고 앞품 같은 경우는 십팔 인치, 그 다음에 상동이 이십오 인치가 나가네요. 이것을 어깨를 십구 인치로 줄이고 앞품은 십칠, 중품은 십구, 상동은 사십이 인치니까 여유분으로 해서 사십사, 사십삼, 사십삼 인치로 줄일 거예요. 그럼 한 일 인치 반이니까 이 센티미터, 품은 이 센티미터, 양쪽에서 이 센티미터씩 사 센티미터를 줄일 거고요. 어깨는 십구 인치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를 아까 이십일 인치에서 십구 인치로 줄인다 그랬으니까 일 인치씩 줄이면 되겠죠? 일 인치를 표시를 합니다. 이쪽도 표시합니다. 일 인치. 남자들 어깨는 양복보다 많게는 일 인치까지 크게 입어야 돼요. 왜냐하면 안에다 양복을 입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걸 감안해서 이분은 어깨가 한 십팔 인치 되거든요. 근데 코트니까 십구 인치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어깨선이 옆에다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래서 나중에 맞춰보는 게 좋아요.
어깨 중심선을 초크로 그렸지만 초크로 그리면 초크가 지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실뜨기로 표시를 해주면 정확하게 할 수가 있어요. 실뜨기를 해줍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실뜨기를 실뜨기로 해줍니다. 시접은 어깨 선에서 일 센티미터를 주세요. 일 센티미터.
겨울 거라 너무 많이 줄이지 말고 일 센티미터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뒤에는, 뒤에는 앞판보다 더, 더 적게, 뒤에는 약간 더 여유분이 있어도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이제 뜯어주면 되겠지요. 그리고 이 소매도 예전에는 이렇게 넓게 입었지만 소매 넓이가 칠 인치 반이에요. 칠 인치 반이니까 요즘에 이렇게 넓게 입지 않죠. 이거를 육 인치 반으로 소매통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려준 곳을 놔두고 이렇게 뜯어야 되겠죠? 뜯어보겠습니다. 그려준 곳을 놔두고 이렇게 뜯어야 되겠죠? 뜯어보겠습니다.
이 원단은 알파카가 많이 들어가서 좀 많이 늘어나서 봉제하기에는 좀 까다로운 편이에요. 소매, 소매를 일단 한쪽만 뜯어봤습니다. 완전히 다 뜯어야 돼요. 소매를 다 뜯었습니다. 먼저 소, 소매를 달기 전에 해야 할 작업이 품을 먼저 줄여줘야 되겠지요. 품을 아까 이 센티미터씩, 이 센티미터씩 사 센티미터를 줄인다고 했거든요. 근데 위에는, 위쪽에는 이 센티미터를 줄여도 되지만 밑으로 갈수록 더 적게 줄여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맨 밑에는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줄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려보겠습니다.
이 센티미터. 시접에서 이 센티미터를 그려줍니다. 남성복은 허리가 일자예요. 여자는 약간 곡선이 되지만 남자는 일자 허리가 많아요. 똑같이 일자로 줄여보겠습니다. 이제 아까 설명했듯이 밑에는 똑같이 이 센티미터 줄이지 마시고 반 인치만 일 점 오 센티미터니까 일 점 오 센티미터만 줄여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 점 오 센티미터 줄이고 주머니 있는 데서는 이 센티미터. 여 위에는 이 센티미터고요. 이 밑에는 일 점 오 센티미터를 그려줬습니다. 잘 나가질 않아요. 반대쪽도 합니다. 봉제가 다 끝났습니다. 봉제한 곳을 다리미로 다려줘야 옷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자른 다음에 다림질로 다렸습니다. 이것을 봉제, 봉제하는 데에는 다림질로 이렇게 하는 것을 다림질로 갈라준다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반대쪽도. 근데 이 옷은 사이바가 안 들어가고 그냥, 그냥 쪽으로 다 했네요. 여자 옷도 사이바도 많이 들어가는데 쪽이 많지 않은 옷입니다. 다 갈랐습니다.
아까
소매가 소매를 달 때 소매가 잘 맞는지 조금씩 재보고 맞춰가면서 인쇄라고 그러죠? 주름 부분을 살짝 소매 쪽으로 넣어주는 게 옷이 편안합니다. 소매를 다 달았어요. 잘 달렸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아까 표시했던 데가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그리고 소매가 주머니의 삼분의 이 쪽으로 앞으로 와야지 정상적으로 달린 겁니다. 소매 잘 달렸죠? 어깨를 일 인치를 줄여줬으니까 패드도 일 인치를 줄여보겠습니다. 일 인치를 줄여서 앞이 삼분의 이가 넘어오게 뒤로 앞이 삼분의 일, 뒤가 삼분의 일. 요즘에는 너무 많이 나가진 않아요. 어깨가 너무 투박해 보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나가지 않게 붙였습니다. 아까 원판도 줄였으니까 안감도 똑같이는 아니라도 줄여줘야 되겠죠? 아까 이 센티미터를 줄여줬으니까 안감은 일 점 오 센티미터만 줄여보겠습니다. 안감은 약간 열리는 게 낫잖아요. 다 박음질이 되었습니다. 안감 박음질한 것을 지저분한 걸 이렇게 잘라낸 다음에 한번 꺾어줍니다.
지저분한 거를 다 끊어낸 다음에 한번 다리미로 이렇게 꺾어주세요. 이렇게 꺾어줘야 안정감이 있어요. 반대편도 꺾어 보겠습니다. 지저분한 거는 잘라내주세요.
뒤집어서 소매가 잘 달렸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분의 일 쪽으로 소매가 오는 게 정상이에요. 삼분의 일이 왔죠? 잘 달렸네요. 반대쪽도, 반대쪽도, 반대쪽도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 정상적으로 소매가 달렸습니다. 밑단이 이렇게 시침질이 되었죠? 또 같이 시침질을 해보겠습니다. 시침질을 해야 밑단이 안 빠져요. 아니면 밑으로 처지는 경우가 있죠. 깔끔하게 이렇게 시침질을 해줌으로써 옷이 더 안정감 있고 옷이 다 마무리되었는지 상품으로 옷을 뒤집어 보겠습니다. 옷을 뒤집어 봅니다. 알파카가 많이 들어간 옷이라 엄청 가볍고 좋아요. 어, 예전에 이 루모라는 그 메이커가 고가의 옷을 만드는 메, 그 제조사였는데 요즘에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예, 예전에는 옷이, 이 옷이 비쌌을 거예요. 알파카가 많이 들어간 거라. 다 뒤집어서 아까 말했던 사이즈가 제대로 나왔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럼 바로 재보겠습니다. 어깨가 십구가 나왔네요. 십구 나왔죠? 그 다음에 앞판은 한 십팔 인치에서 십팔 인치 나왔고요. 음, 품은, 품은 사십삼 인치, 사십삼 인치가 아니라 사십, 사십육 인치, 이십삼으로 한다고 했거든요. 이분이, 음, 사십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인치 정도는 여유를 둬야 겨울에 옷을 껴입을 수 있어요. 양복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하동은, 하동은 한 사십사로 나왔을 거예요, 아마. 하동이 더 커야 옷의 중심이 잡히죠. 사십, 이십사, 이십사 나왔네요. 그리고 아까 소매통은 칠에서, 칠에서 육, 육 반 정도 나왔어요. 반 인치 줄였는데도 많이 줄인 것 같죠? 다리미를 잘 다려주면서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같은 데는 이렇게 오마로 이렇게 다려주셔야 돼요. 오마로. 오마로.
소매도 삼분의 이까지 해서 잘 달린 것 같고요. 이쪽도 소매도 잘 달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손님이 입으신 사진을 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안녕.